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노래를 조금만 봐도 이렇게 막.
보여줘. 얼른. 에이. 옆에 여기 있다. 청바지. 여기 옆에.
모자를 쓴 수상한 놈의 모습이 지속적으로 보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놈하고 바람 핀 거예요. 쫓아가서 싸대기까지 때렸대요.
그는 전국을 누비며 아내를 찾고 있습니다.
호치민이래요. 통화를 계속 했으니까.
어디에요?
아내가 한국에 있다는 사실을 12월에야 알게 됩니다.
5일 전에 들어온 거예요.
대체 이 남자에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투부부 정피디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사연의 의뢰인 역시 세 번의 베트남 국제결혼에서 모두 실패를 한 남성입니다. 그리고 그 충격적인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74년생이고요. 부산에서 살고 있으면서 일은 영주에서 하고 있어요.
국제결혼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45대 했었어요. 친구 때문에. 근데 그때도 실패를 했거든요. 들어온 지 일주일 만에 도망갔어요.
베트남 여성과의 첫 결혼, 그런데 아내가 일주일 만에 도망을 갔다? 대체 어떻게 된 이야기일까요? 이 이야기는 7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저는 40살 되고 나서 혼자 살려고 그랬어요. 그냥요. 저는 잘 살고 있는데 옆에 보기에 친구가 좀 안 돼 보이는 건가 봐요. 한 일주일 꼬시는 거예요. 자기가 살고 있으니까 좋다. 그래 한번 만나보겠다 했는데 사장하고 우선 얘기를 해보겠다. 그랬더니 사장이 그냥 서류를 들고 왔어요. 다 작성을 하는 거예요. 가는 거죠. 이제 회사에 얘기하고 일주일을 갔다 왔어요. 가갖고는 진짜 좋았어요. 첫 번째 여자도 다들 잘 살 것처럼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들어오니까 한국 오니까 애가 변하는 거예요. 자꾸.
멀쩡했던 베트남 아내는 한국에 들어와서 태도가 급격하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말도 안 통하는 한국에서 일을 하고 싶다고 말했던 첫 번째 베트남 아내.
갑자기 일을 다니고 싶대요. 다문화센터를 몇 번 보내줬거든요. 제가 직접. 양발 공장 뭐 어떻게 이제 자전거 빌려서 가든 뭐 한다고 교통카드를 하나 제 걸 쓰던 걸 줬어요. 뭐 버스 타는 법 가르쳐주고 잘 다니더라고요. 그다음에 양발 공장을 한 3, 4일 나갔어요. 근데 울면서 들어와요. 양발 이만한 걸 들고 와갖고 월급을 안 준다고. 뭐 얼마? 하루에 7,000원이래요. 일당이. 돈은 어디냐고 가자고. 아이 됐다고 말려갖고 안 가서 쫓아가려다가 제가 한 3일 있다고 또 갑자기 일을 다닌다는 거예요. 보낼 거 아니에요. 저는 이부제를 했거든요. 다음 주가 이 밤주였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죠. 노래방인 거예요. 노래방인 거예요.
이 의뢰인은요, 아내를 살뜰히 챙겼습니다. 다문화 센터도 보내줬고요. 카드를 만들어 버스를 타는 방법까지 알려줬다고 합니다. 심지어 어디서 아내가 불합리한 상황에 처하며 발벗고 나서기까지 했다는 이 의뢰인. 그런데 결국 일주일 만에 아내가 의뢰인 몰래 베트남 노래방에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상해서 전에 자기가 일한다는데 쌀국수집이었거든요. 가서 봤더니 그런 사람이 모르는 거예요. 손님으로 한 번 왔었다 이거예요. 노래방에 다닌 거예요. 그래갖고 알게 된 거예요. 이게.
평범한 남성이라면 이 상황이 이해가 될까요? 한국에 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된 아내가 베트남 노래방에서 일을 하고 있다? 쉽게 납득이 가지 않는 상황입니다. 의뢰인은 그렇게 부부싸움을 시작합니다.
너 갖고 씨 몰라면 내 가라 나가라 막 울더라고요. 짐을 싸요 막 울면서. 아니다, 오빠가 그런 게 아니라 말을 안 들으니까 오빠가 너무 화가 나지 않냐. 짐 싸던 걸 말리고 오빠가 진짜 화가 나서 그런 거다. 그거 아니다 절대. 그래갖고 풀었어요. 그랬더니 일 벌 은행 갔다 올 일이 있어갖고 은행을 갔다 왔는데 없는 거예요.
아내와 화해를 했다고 생각하고 잠시 은행에 다녀온 의뢰인. 하지만 그렇게 아내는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몇 날 며칠을 아내를 찾기 위해 수소문을 했지만 그 어디에서도 아내의 흔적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6개월 아내를 포기하고 지내던 어느 날,
6개월 만에 집에 들어왔어요. 다시 들어와서 하는 말이 엄마 보러 가자는 거예요. 어휴, 엄마 감사해요. 저는 벌써 이혼 소송을 다 해놓고 저는 베트남에 갖다 버리고 오려고 생각만 하고 있었거든요. 들어오면 가자 그래. 서류를 다 끊어갖고 가는 전날까지 술이 이만큼 돼서 들어오는 거예요. 떡이 돼갖고 들어왔어요. 공항에서 토하고 비행기 안에서 토하고 막. 저는 이제 서류가 이제 7월 17일 날 끝나요. 요거 한 일주일에서 2주일만 참으면 돼요. 편도만 끊어갖고 갔거든요.
결혼 비자 6개월이 만료가 되던 시점이었습니다. 집을 나갔던 아내는요, 엄마가 보고 싶다며 집으로 기어들어왔고요. 베트남에 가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의뢰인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아니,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조상신이 그에게 준 아주 절호의 찬스였죠.
그래갖고 20 며칠 날 다시 들어왔다고요. 갔다가 완전히 버리고 제가 여권도 다 찢어버렸거든요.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 서류를, 이혼한 서류를 베트남 대사관에 보냈단 말이에요. 등록증이 있어도 비자가 안 나오니까 못 들어오는 거죠. 표 끊어놓은 거 그냥 날려먹고 막 울고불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가 한 행동을 생각해라. 난 모른다 더 이상 하고 끊어버렸어요.
의뢰인은 그렇게 첫 번째 아내를 베트남 고향집에 버리고 왔습니다. 자업자득이라는 말이 참 잘 어울리는 상황이죠. 게다가 이 의뢰인 역시 스스로 싼 똥을 본인이 치웠다는 점에서 최고의 판단을 했다고 보여지는 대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후의 상황들에서 저는 이 의뢰인을 이해하기가 조금 힘들어졌습니다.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저한테. 잘 일하고 있는데 한 3, 4년 잘 혼자 일하고 있는데 자기 조카 어떤 애요. 나는 상관없는데 나이가 너무 어리니까 날 보고 괜찮다고 하면 내가 진행한다. 싫으면 싫다 그래라. 근데 좋다고 그래놓고서는 빚 갚아주니까는 먹튀하더라고요. 바로 석 달 만에.
한 번의 실패, 초청 비자 제한 5년이 모두 풀린 시점, 자신이 소개해서 베트남 여자와 아주 잘 살고 있던 동생에게 연락이 옵니다. 그리고 그의 소개로 결혼을 하게 됩니다. 여성의 나이가 아주 어렸지만 의뢰인은 이렇게 결혼식을 올렸고요. 먹튀를 당했다고 말합니다.
다 잘 됐어요. 근데 갑자기 빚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결혼식 다 하고 났는데 제가 화장실도 고쳐주고 다 했거든요 집에. 갑자기 빚 얘기가 나오길래 아 왜 얘기를 안 했냐. 기분이 엄청나게 나빠갖고 어떻게 한국에 들어왔어요. 우선은 했으니까 서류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이틀 만에 헤어지재요.
이 의뢰인은 이 어린 여성과 결혼식을 그렇게 올렸고요. 지참금도 듬뿍 줬다고 합니다. 심지어 베트남에 세네 번 왕래를 하면서요, 집수리까지 아주 완벽하게 해줬다는 의뢰인. 그런데 갑자기 빚을 갚아달라고 말했던 두 번째 아내. 심지어 이 의뢰인은요, 그저 잘 살아보겠다는 마음으로 그 빚까지 모두 갚아줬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입금이 끝나자마자 이 여자는 이별을 통보했고요. 의뢰인은 그렇게 돈도 잃고 아내도 잃게 되었습니다.
3주인가 4주 있다가 동생한테 이제 전화 와서 이제 제대로 되니까 한 번 더 만나봐라.
진짜 마지막이다. 뭐, 네 믿고 한번 더 만나볼게. 그래갖고 화상통화만 계속 하다가 베트남을 갔어요. 6월달 제 생일날이었거든요, 그날이. 거기서 한 20일 있었는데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사람이. 떨어지질 않아요, 막 옆에서. 그 정도였는데
세 번째 아내, 그녀는 아주 활달한 여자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의뢰인이 베트남에 머물렀던 20일 동안 이 아내는 의뢰인에게 아주 정성을 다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의뢰인 역시 아내와 그 가족에게 최선을 다했다고 이야기합니다. 함께 여행을 가고 밥을 먹고 잠을 자면서 가족이 되기 위해 애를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의뢰인의 세 번째 결혼식, 전통 결혼식으로 치러진 이 두 사람의 결혼식은 성대했고요. 가족과 친척, 주변의 이웃들이 모두 참석을 해 축하를 해줬다고 합니다. 하지만 행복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두 번 가고 세 번째 이제 데리러 갔을 때 이제 1월달에 데리러 갔는데 나눠두고 나가는 거예요. 전에는 안 그랬는데 아, 이상하다, 뭐 얘가 정신이 없나 보다. 한국 올 때 내가 나 좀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한국 왔는데 열흘 만에 집에 좀 보내달라는 거예요.
열흘 만에 집으로. 한국에 온 지 단 열흘 만에 집으로 보내달라고 이야기하는 아내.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만일 이 여성이 가출을 할 예정이었다면 몰래 집을 나가거나 조기 적응 프로그램을 이수한 뒤 2년 비자를 만든 다음 집을 나가는 게 가출 여성들의 아주 전형적인 패턴인데요. 이 여성은 특이하게도 베트남으로 돌아가겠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물론 베트남으로 돌아간 다음 한국으로 재입국을 해 도망을 가는 방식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의뢰인은 아내의 행동이 뭔가 좀 수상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고 친구네 놀러 갔어요. 친구네가 대전에 살거든요. 데려다 줬어요. 한 이틀 있더니 계속 연락 와요. 오빠는 베트남 가고 싶다, 베트남 가고 싶더니 그 친구가 그러는 갑자기 남자가 있는 것 같다고, 남자가 있는 것 같다고.
아내의 친구가 아내에게 남자가 생긴 것 같다고 이야기했다? 그러고 보니 베트남에서부터 자꾸 눈에 밟히던 한 남자가 생각이 난다는 의뢰인. 당시에는 그러려니 하면서 넘겼던 상황. 기억을 되짚어보니 이상했던 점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베트남에서 한국 올 때 같이 차를 타고 왔단 말이에요. 가족들을 데리고 와야 되는데 이상한 놈을 데려가니까 저도 이해를 못했어요. 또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새끼 아니냐 했더니 화면 보여줬더니 얘 맞대. 그 놈하고 통화하는 걸 같다고. 그 놈하고 바람 핀 거예요.
가족도 아니고 친척도 아닌데 공항까지 배웅을 나왔다는 이 남성. 아내는 대전의 친구 집에서도 이 남자와 수차례 영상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대전에 있던 친구는 베트남 사람이니까 그 통화 내용까지 세세하게 들었겠죠. 그렇게 의뢰인은 뭔가 찜찜한 마음을 안고요, 베트남으로 돌아갔던 아내에게 영상통화를 시도합니다.
도착했잖아요, 베트남에. 네. 도착해갖고 제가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이렇게만 봐도 이렇게 막 이렇게 돌려봐라. 아, 막 이래놓고 눈치를 주는 것 같아요. 막 옆에 누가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이. 없는 것처럼 고개 숙이면 옆에만 이렇게 찍어서 보여주면 되잖아요.
보여줘. 얼른. 에이, 사람들 보여줘, 사람들. 에이. 옆에 우리 딱 청바지. 옆에.
옆에 여기 있다. 청바지. 여기.
모자를 봤어요. 그래 의자 밑에 숨는 이거 있잖아요. 이게 보이는 거예요. 한 명이. 그래서 바로 전화했어요. 소개시켜주는 여자한테. 바로 직방으로 그 동네 사람이거든요. 다 전화를 했는데 엄마 아빠가 다 알아버린 거예요.
수상한 전화통화. 아내는 전화기를 이렇게 얼굴에 딱 붙이고 통화를 했고요. 화면을 자꾸 이렇게 돌릴 때마다 모자를 쓴 수상한 놈의 모습이 지속적으로 보였다고 이야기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당시 영상통화 캡처 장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남성이 바로 그놈인 거죠. 무조건 써야 하는 인터넷, 휴대폰, 정수기 렌탈, 의외로 매월 나가는 요금이 부담스러우시죠. 여러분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인터넷 비교원에서 준비했습니다. 인터넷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휴대폰의 통신사만 변경해도 추가 최대 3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 총 108만원의 혜택을요 3년마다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약정이 끝났다면 꼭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울보증보험 8억 원 이상, 든든한 법인기업 인터넷 비교원, 23년 동안요 현금 사은품 누적 983억 이상, 2024년 8월 기준으로 가입자 60만 명 이상, 많은 분들이 믿고 가입한 법인 기업인 만큼요 안심해서 가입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현금 사은품 원하시지 않는 분들은요 52인치 삼성 TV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해서 최고인 인터넷 비교원 보장제를 실시합니다. 지원금이 만일 타사보다 적다면 차액을 150%나 보장해 준다고 하네요. 우와. 1670-2521로 상담을 받으시거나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하시고 상담 신청 바랍니다.
그 남자가 로또 하는 사람이에요. 베트남에. 쫓아가서 싸대기까지 때렸대요. 노래 부르면서 우리 저 빙고 있죠. 빙고를 로또라 그래요. 이게 한 장에 10,000원인가 하거든요. 와이프 집 옆에서 그걸 열었어요. 서류 다 끝나고 기다리는 동안에 바람이 난 거야. 그 한 달 만에.
자, 이 남성이 바로 세 번째 베트남 아내와 바람이 난 남성입니다. 행사장에 와서 이렇게 베트남 로또를 판매하고요. 노래도 부르고 행사 진행을 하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가게가 바로 아내의 집 앞. 이 아내는 그렇게 남편인 의뢰인이 없던 시간 동안 이 남자와 밀회를 이어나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의뢰인이 베트남 지인들을 통해서 이 모든 상황을 동네에 다 알려버린 상황. 처갓집은 난리가 납니다.
그래갖고 엄마 아빠가 다시는 우리 집 오지 마라. 너 같은 애 필요 없다. 제가 거기 가서 못했다고 하면 그런 소리 안 하는데 제가 어떻게 행동한 줄 다 알아요. 그 뒷사람들은. 제가 화가 나갖고 쫓아갔어요. 2월달에 가갖고 엄청 싸웠어요. 그리고 집안복을 다 부시고 있는데 이 결혼 앨범을 들고 오니 부시대요. 오 그래? 왜? 나도 다 부셨어요. 그랬더니 걔네 오빠 언니 뭐 가족들 와서 나만 말리는 거예요. 저보고는 싸우지 말고 우리가 싸우겠다. 우리 가서 엄청나게 싸웠어요. 그리고 왔어요. 왔는데 계속 문자 계속 와요. 왜? 생활비도 받을 데가 없고 깝깝한 거죠. 한 번만 봐주면 앞으로 그런 게 없다 막 하는 식으로 하길래 진짜 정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진짜 가갖고 진짜 많이 들었어요. 정이요. 곰곰이 생각하다가 동생은 하지 말라 그랬는데 서류를 해서 몇 개를 보냈어요.
아내의 부적절한 관계, 이미 세 번의 결혼을 모두 이 동네에서 진행을 했던 의뢰인은 이미 이 마을에 수많은 정보원이 있었던 상황. 한달음에 베트남 처갓집으로 달려갔던 이 의뢰인은 그렇게 치열한 부부싸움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놈의 정 때문에 아내를 용서하고 말았다는 의뢰인.
그걸 보내줬으니까 저한테. 그래갖고 내가 데리러 간다고 갔는데 너 어디야?
없어.
어디야? 뭐 호치민이라는 거예요.
호치민이래요. 통화를 계속 했으니까 여기 통화한 것도 다 있어요.
어디에요?
처음부터 따뜻하다는
호치민?
중간중간에
이상해갖고 제가 사무소 전화했더니 안 가르쳐주는 거예요. 아, 이해는 못하겠어요. 이게 개인정보라고 할 수가 없는 건데 신랑이잖아요.
가족이 알려달라고 하면 알려줘야 되는 건데.
이상하다. 베트남 대사관을 전화를 했어요. 이거는 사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 수 있지 않냐. 사용했으면 한국 온 거니까요. 그거는 가르쳐줄 수가 있대요. 사용했냐 했더니 9월 26일 날 사용한 거예요. 9월 26일 날 사용한 거예요.
아내를 용서하고 보내줬던 비자 서류. 하지만 아내의 입국일에 맞춰서 아내를 데리러 갔던 처가에는요, 아내가 없었습니다. 확인을 해보니 아내는 이미 비자를 발급받은 뒤 한국으로 몰래 기어들어온 상황. 이 여자가 울고불고 하면서 다시는 안 그럴 테니 살려달라. 그래 알았어 해가지고 서류를 보내주셨고, 그래서 이 여자는 비자를 만들 수 있게 된 다음에 10월 7일에 나 너 데리러 갈게 해서 데려갔는데 없었다.
10월 1일 날 갔죠.
확인해봤더니 9월 26일 날
그거를 12월 달에 아는 거예요, 제가.
여자는 이미 한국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 아내는요, 남편의 전화를 받으며 자신은 베트남에 있다고 끝없이 이야기합니다.
어디에요?
처음부터 따뜻하다는
호치민?
중간중간에.
그리고 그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이 남편은 아내를 데리러 베트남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결국 의뢰인은 아내가 한국에 있다는 사실을 12월에야 알게 됩니다.
제가 10월 1일에 베트남을 갔는데 5일 전에 들어온 거예요. 너 지금 한국이냐? 딱 문자 보냈더니 바로 다 차단. 페이스북 이런 거 다 잠가놓고 친구만 볼 수 있게끔만 만들어놨어요. 아예 페이스북이고 뭐고 필요 없는 가족들은 나한테 하지 말라 막 이런 식으로 막 문자 올리더라고요. 글씨를, 장문을. 가족들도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저 차단하고 이제 무슨 일인지 제대로 아니까. 제 마을 사람들을 많이 알아요. 첫 번째 마누라도 거기 사람이고 여기를 한 20번 넘게 그 정도 갔어요. 한 번 여자 기본적으로 4번 5번은 갔는데 얘 때문에도 5번 넘게 가는 것 같은데.
의뢰인의 베트남 지인들, 그들의 제보로 인해서 아내의 은밀한 비밀을 알게 된 의뢰인, 그리고 아내의 불륜, 사기 행위들은요, 모두 이 동네에 소문이 나게 됩니다. 동네 사람들의 성토가 이어졌고요. 이 모든 걸 알면서 의뢰인을 속여왔던 이 가족들은 졸지에 사기꾼 가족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족, 자신에게 욕을 하는 이웃들에게 도망간 아내는요, 페이스북으로 이렇게 욕을 남깁니다.
소개시켜준 조카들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줘요.
제보해주는 거구나.
우리 집사람 주위에 많이 살아요. 갔다 와라고 하면 갔다 와요. 집에 없습니다. 어디 갔습니다. 근데 이제 얼굴 쪽팔려서 지네 동네 못 가요. 돈 벌어갖고 이제 이사하겠죠.
의뢰인은 그렇게 작년 12월부터 아내를 찾아다니는 중입니다. 일이 없는 날에는 아내의 지인이 살고 있는 동네를 찾아가서 수소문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휴일도 없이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큰 소득은 없다고 이야기하네요. 그럼 지금 이 여자가 어디 있는 걸로 오지?
두 군데 중에 한 군데 있다고 생각하는데 김해 아니면은 대전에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대전 친구 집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 어딜 못 간단 말이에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요. 부산 김해 쪽에 조카들이 4명인가 5명이 살아요. 제가 그냥 쉬는 날만 되면 이제 제가 무슨 얘기 들으면 가보는 거죠.
의뢰인과 결혼한 채 베트남 남자와 불륜을 이어간 것도 모자라 남편을 속이고 비자를 재발급받아 한국에 몰래 들어온 이 여성을 공개 수배합니다. 이 여성의 이름은 판티지안, 1989년 10월생입니다. 베트남 남부 붕따와 판티엣 사이에 있는 락이라는 동네 출신입니다. 3명의 자식이 있고요. 현재는 남편을 교묘하게 속인 다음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의뢰인의 진술에 따르면요, 이 여성은 현재 대전이나 김해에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이 여성을 목격했거나 고용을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아래 제보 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제보가 더 많은 피해자가 발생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해마다 국제결혼으로 한국에 들어오는 여성들의 숫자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대부분은 베트남 여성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겁이 없습니다. 한국의 법을 악용해서요, 한국 남성을 교묘하게 가해자로 만들고요, 한국을 농락한 채 법의 사각지대에서 그들은 돈을 벌어가고 있습니다. 이걸 단순히 한국 남성들의 책임이라고 돌릴 수 있는 부분일까요? 한 가지 확실한 건요, 이 모든 상황을 일부의 이야기라고 가볍게 넘기는 우리 모두의 책임일 거란 사실입니다. 저희 투부부 채널은요, 결혼사기 피해자 여러분들의 제보를 받습니다. 아래 제보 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관심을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끝없는 관심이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